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기만 40년입니다. 요즘에 업무가 좀 바빠서 영상을 자주 올리질 못하고 있어요. 예, 오늘의 영상은 이것도 이제 하나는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예전에 만들었어요. 그래서 잘 쓰고 있는데 잔량 표시가 없습니다. 이렇게 눌러서 어떻게 잔량이 있는 걸 확인이 불가하고요. 또 주위에 보면 이렇게 마키다 제품도 보면은 이렇게 잔량이 표시가 없는 게 많아요. 그래서 원래 한 칸 정도 남았을 때 좀 컷을 해서 충전을 해주고 그러면 좋은데 마지막까지 다 쓰다 보면 회로가 나가버리거나 쉘에 무리가 가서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은 이렇게 잔량 표시가 없는 제품들 꽤 많습니다. 시중에 다니는 거, 쓰는 것 중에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. 알리익스프레스에 또 도움을 빌렸죠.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또 판매를 하는데 너무 비싸서 미리 시켜놨습니다. 이렇게 봉투에 들어있고요. 가격은 초기 화면에 이렇게 띄워 드릴 거니까 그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뜯으면 이렇게 잔량 게이지가 있고요. 이게 또 쉘 수마다 이게 볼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종류로 12V 라인도 있고 14.4V도 있고 18V 라인도 있고 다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다루면 잔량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한번 어떻게 요령껏 잘 한번 오늘은 달아보도록 할게요. 예, 이렇게 해서 미리 뜯어서 이렇게 그 양면 테이프로 접착을 해놨어요. 원래는 이게 이제 외부용이 아니고 내부에 이렇게 들어가는 용도인데 저렴한 걸로 그냥 내부용으로 구입을 했고요. 그래서 이게 디자인이 그리고 또 버튼도 이렇게 있고 해서 괜찮아서 이걸 구입했습니다. 일단은 요거는 3500mAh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요. 제 전동 공구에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공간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한번 없으면은 외관이라도 장착을 해 가지고 잔량을 한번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.
네, 이거는 또 삼성 쉘로 해가지고 제가 호환 케이스를 구입을 했다 보니까, 이거는 예전에는 이게 이제 잔량 게이지가 없는 게 나왔었는데요. 지금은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있는 건 좀 많이 비싸요. 한 5,000원 이상 차이가 나서 그 당시에 그 배터리 가격 비슷하게 단가가 나와가지고 그냥 저는 이거를 구입해서 만들어서 썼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새 거를 이렇게 밀봉된 거를 뜯어보면 이렇게 해서 그냥 기판, 스위치하고 LED가 4칸이 나눠져 있어요. 그러면 요거를 조립하려고 하면 원래는 1차에 넣고 2차면 이게 좀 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눌려지는 건데, 보시면 가운데 갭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가운데 갭에다가 3M 양면 테이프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각으로 붙여가지고 기판도 좀 더 커요. 그래서 기판도 여기는 공패턴이라고 잘라도 되는 부위라서 양쪽을 갖다 적당하게 잘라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미리 요거를 넣으려고 이제 보니까 공간이 없어요. 공간이 옆으로 넣어야 되는데 이게 또 두껍기가 또 상당히 있다 보니까 1대1로 맞춰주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그래도 1대1로 맞춰주는 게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 쉘을 좀 드러내고요. 요거를 이쪽으로 넣으면 이 앞쪽에는 공간이 없습니다. 그 뒤쪽에는 이 락커 걸어주는 면이 있어갖고 이쪽에도 못 넣고, 윗부분에 넣으면 또 가려지는 부위라서 뭐 사용하면서 확인이 불가하니까 이 앞부분에다 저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위치를 선정을 잘 하셔갖고요. 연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. 그러면 뭐 이거 하나에 몇백 원밖에 안 하니까 많이 시켜놨다가 그때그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마킹을 해서요. 일단은 이게 오려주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쁘게 오려야지 제품이 깔끔하게 나오니까요.
일단 마킹을 했는데 안쪽으로 해서 조심해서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. 이건 뭐 일자로 파는 거니까 여러분들 멀티커터를 저는 있으니까 그냥 이거 쓰는데요. 뭐 톱으로 이렇게 오려줘도 되고, 천천히 조각도로 하셔도 되고, 작업은 여러분들이 또 나름 노하우대로 타공을 해주시면 돼요. 이거는 제 거니까 그냥 마음 놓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뭐 조금 보기 안 좋게 돼도 자꾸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니까 또 이쁘게 나오게 또 할 수 있겠죠. 요즘 제품들은 또 이게 안 달린 제품들도 꽤 있어요. 본체에만 달려 있고, 뭐 전동공구 본체에 달려서 그냥 체크하는 건데, 그것도 좀 불편하더라고요. 공구에 안 물렸을 때 잔량이 확인이 안 되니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요거를 장착을 한번 해보고, 요 제품 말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그 적당한 크기로 해서 좀 작은 게 나왔으면, 아직 검색을 못 해봤는데요. 이건 있는 걸로 지금 제가 시켜놓은 거기 때문에 요걸로 지금 제작을 하는데, 나중에 작고 효율적인 게 있으면 그걸 또 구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는 시켜 드릴게요.
일단은 요거를 또 조립을 해야 되는데요. 케이스가 이 상단부가 또 되어서 안 닫힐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요 윗부분도 살짝 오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요걸 잘 맞춰서요. 넓은 부분이니까 마킹 있는 부분을 한번 가조립을 한번 해보고요. 생각대로 예, 잘 닫히네요. 예, 이렇게 잘 닫히는 모습이 보여서 그냥 위에는 오리지 않고 그냥 조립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으로 조립이 되는 거니까 그대로 일단 배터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네, 다행히 지장이 되는 부위는 없어요. 그래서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거든요. 그러면 플러스 부분을 납땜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부분, 이쪽이 단자가 하나만 있는 데가 마이너스. 배선을 좀 그래도 이쁘게 정리를 해주고요.
자, 그럼 한번 잔량 게이지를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게 아직, 여기 이쪽 안에 하고 붙이면은 좋겠네요. 여기 지지대가 생겼습니다. 이 안에. 그래서 조립하다 보니까 또 이런 저기가 있네요. 그러면 여기도 본딩을 해서 움직이지 않게끔 본드칠을 조금만 해주면 단단하게 붙어서 잘 붙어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마무리는 여기다가 이렇게 뭐 테이핑으로 해서 이쁘게 하든 테두리를 뭐 액자처럼 이렇게 뭐를 붙여주든 하면, 본드를 안에서만 칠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는 샌딩을 해서요. 예, 이렇게 해서 잔량 게이지가 달렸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요 팁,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잔량 게이지가 없는 공구를 잔량 게이지를 다하는 영상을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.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좋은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